현재보다 2배 가까운 분담금. 말 그대로 청구서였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장면은 그 다음에 벌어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단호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충분히 기여해왔습니다. 동맹은 거래가 아닙니다. 일방적 보호비 청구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독일은 18%, 일본은 50%의 주둔비를 부담하는 반면 한국은 무려 77%를 부담하고 있다는 겁니다. 잠시 내 눈을 의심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많이 내고 있었다고. 그 보고서는 이어 말합니다. 한국은 기지 건설비, 주거 인프라, 인건비, 운영 유지비에 더해 미군 가족 복지 비용까지 부담하는 나라라고요. 미군이 머무는 게 아니라 한국이 모시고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우리는 미국의 필요에 의해 주둔하는 미군의 대부분 비용을 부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일방적 추가 요구라뇨. 이건 상호 존중이 아닙니다. 난 미군의 주한기지는 한국을 보호하는 동시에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 거점이다. 맞습니다. 미국도 이 동맹에서 얻는 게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 동맹을 한국만이 지불해야 하는 걸까요? 나는 그날 이후 한국 정부가 방위비 협상을 돈줄 다툼이 아닌 동맹의 정의로 끌어올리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정치적 레토릭이 아닌 전략적 실용주의가 있었죠. 이재명 대통령은 지갑은 줄이되 신뢰는 지킨다는 원칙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독일은 나토 회원국으로서 미국과의 군사협력 체계 속에서 연합방위 개념으로 방위비를 나눕니다. 미군 주둔 기지도 독일 내 전략적 거점으로서 활용됩니다. 독일이 부담하는 비율은 단 18%. 그것도 대부분이 인프라 지원 수준에 머무릅니다. 일본은 미국의 대중국 전략에서 결정적 거점이라는 이유로 약 50%의 분담률을 갖고 있지만 최근 몇 년간은 정액제로 고정되어 사실상 인상폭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무려 77% 이상을 부담하고 있다는 겁니다. KF-21 전투기, 천무 MLRS, K9 자주포 같은 세계 최고 수준의 무기를 자국 기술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방위사령부와 인공지능 기반 군수관리 체계를 갖춘 나라입니다. 경제력은 세계 10위, 반도체 수출은 세계 1위. 이런 나라가 아직도 지갑동맹으로 취급받아야 한다고요? 그건 시대착오적 시선입니다. 나는 이 모든 걸 깨닫기까지 부끄럽게도 오래 걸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분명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단지 보호받는 존재가 아니라 세계 안보를 지탱하는 하나의 축이다. 이제는 한국이 먼저 물어야 할 때입니다. 그 돈 정말로 정당합니까? 트럼프의 전략은 단순했습니다. 위협과